Hi! 소리 좀 낮출게요.
잠깐만, 나 이거 좀 화질 좀 낮추게.
나, 나 폰 좀 과열됐는데? 나 왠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뜨거워, 나 지금 이거. 오늘은 일요일, 일요일 거꾸로 하면 일요일. 일요일 거꾸로 해도 일요일이라고. 일요일. 이 정도로 합시다. 자, 시작해! 시작해! 오늘도 시멘트 팩토리 감? 역시. 시멘트 팩토리. 가자! 아이고. 가자! 안녕하세요. 노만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, 오늘, 오랜만이나 아니지, 업로드한 지 방금 전에 업로드를 많이 했는데, 이제 이 주? 이 주에 한번 업로드할 예정이거든요, 지금. 그래갖고. 형, 뭐해, 뭐해! 왜 안 따라와? 지금 이 주에 한 번씩 영상, 영상을 좀 한 개 업로드 할게 시간이 없어갖고. 네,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, 일단은 한 두 개 정도 업로드를 할 건데, 두 명, 오케이.
두 명 일단.
오늘은 그냥 재밌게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뭐야.
근데 요즘, 요즘, 아, 렉 걸려. 아, 제발, 오케이. 근데 요즘 이게 제가 체조를 배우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시간이 많이 없길래 영상 많이 못 찍은 건 좀 죄송드립니다. 사실상 저도 영상 많이 찍으면서 맨날 맨날 에어컨 쐬고 막 그러면서 살고 싶은데 저도 그럴 시간이 없어요. 그렇다는 점 뭐 죄송합니다.
나 오늘 왜, 오늘 왜 이래?
알겠죠?
아, 렉 엄청 걸려.
뭐야?
아, 왜 이래? 아, 왜 이래?
잡았어? 야, 방금 전에 형 흰옷 입었지게?
응.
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. 방금 전에 흰옷 입은 애를 봤거든. 형 죽겠다. 형 죽겠다.
안 죽어.
피 많이 없는데 피 좀 채워.
지금 힐템이 없어서 그래.
그래, 내가 뭐 하나 줄까? 일템 뭐야?
먹고 있어, 지금 구상.
알겠어. 그냥 빨리 먹어.
아, 엠포 먹었는데 왜 먹어?
Nice red dot. 님들은 에이케이 반동 잡기가 쉬운가 봐요. 저도 쉽게 하거든요. 저희 형이 되게 못해서 문제인데. 근데 지금은 좀 탄을 아껴야 될 것 같아갖고. 제가 옛날에 제일 좋아했던 총이 에이케이였던 것 같아요. 지금 애답 제일 좋아하냐. 에이케이를 왜 좋아하냐면 옛날에 에이케이가 되게 셌, 옛날부터 에이케이를 되게 좋아했던 이유가 그때부터 그때 에이케이가 되게 에이케이를 되게 좋아했어요. 딜이 되게 세고 그리고 반동 잡는 것도 심상치 않으니까. 전 좀 어려운 걸 좋아합니다. 네, 근데 너무 제, 저, 저를 좀 너무 강하게 생각하다가 복면을 당한 적이 몇 번 있어요. 네. 네, 이런 거 오랜만에 한다, 배그. 일주일 동안 잠수리 타던 것 같아, 픽셀건 때문에. 픽셀건 쓸데없이 재밌어. 갓겜이야, 픽셀건. 배그도 뭐 갓겜이긴 한데 배그에는 좀 불공정한 게 많아가지고.
핵이 많아.
음, 핵? 핵? 핵이었나, 걔네들이? 걔네들이 핵이야?
좀 많음. 핵 좀 많잖아.
걔네들 핵은 아닌 것 같은데.
방금 애들 다 핵은 아니었던 것 같네.
다 핵은 아니고 제일 한 칠십 퍼센트가 에이아이 정도고 핵도 많이는 없어. 핵은 많이 없긴 한데 그냥 애초에 핵을 왜 쓴지를 모르겠죠.
아, 빨간 권총을 먹었는데 어쩌하냐.
아, 빨간 권총 내놔.
싫어.
카구팔 줄게, 카구팔. 카구팔 상향됐잖아.
왜? 카구팔, 그거는 피씨고.
아씨, 안 낚이네. 대견하던. 제가 왜 이딴 거 모아놓는지 아십니까, 님들?
나중에 뭐 쓸만한 거 나오면 하려고 하는데 쓸만한 게 안 나오고 있어요. 에미사라든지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.
엠포가 탄이 없으니까 베릴 써야겠다.
엠포?
엠포 먹었는데 탄이 없음.
그래서 나한테 줄 거야?
아니?
아씨. 아, 들고만 있는다고?
아니?
그럼 버릴 거야?
어, 버렸어.
아! 우씨, 엠포를 왜 버려?
탄이 없으니까.
엠포 내가 먹어야지, 그러면. 아니다, 난 그냥 에이케이랑 카구팔 쓸게. 언젠간 엠포 새로 먹겠지. 에이케이. 문, 저는 문을 직접 열지 않습니다. 어, 엠포다! 와, 엠포가 딱 나오네, 이때. 와, 대박. 야, 탔다. 탄 너무 많아. 버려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만 주워도 이렇게 되거든. 엠포. 야, 야, flare gun, flare gun, flare gun. Flare gun 두 개네? 두 개? 얘 flare gun 되게 자주 나오는 곳이에요.
너 두 개 있음? Flare gun?
아니? 형 거랑 합해서 두 개잖아. 형, 형 flare gun 없어?
두 개구나. 나 flare gun 있지.
설마 flare gun 버렸어?
설마 그러겠냐?
설마 flare gun을 버렸겠어? 버릴 바엔 차라리 나를 줬겠지. Flare gun 누가 가져가면 우리가 좀 불리해지니까.
이런 건 말이야.
아씨.
그렇지. 이거 났어. 네가 쏜 거임?
어, 저기 사람 있어.
응.
아, 어디 갔어? 와. 니마 뭐해? 뭐해, 뭐해. 내가, 야, 내 킬 뺏어 먹는다, 애들이. 아, 저걸 숨어? 아. 아, 내 킬인데 뺏어 먹었어, 이 사람이. 아, 내 나쁜.
아니, 네가 뺏어 먹은 거잖아. 내가 먼저 잡았는데.
아니야, 얘 뺏어 먹었구만.
아니, 왜 내가 잡은 거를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찌치, 치키. 형 삼배낭 있어?
아니, 남의 거 뺏어 먹어놓고, 네가 먼저 먹어놓고는 그게 말이라고 하는 소리야.
아, 뭐. 아, 뭐야. 나 내가 알아서 할게. 저 위에 못 쓸만. 어디를 가고 계시나. 아, 육 대 하나 더 있다. 나이스.
템을 나누어 가질 생각도 하지 않을.
템, 그럼 육 배 줄까?
육 배 줄까?
육배 있거든?
그럼 왜 그런 말을 하는데?
템도 못 줄 바에 킬이나 뺏어, 킬 한 거를, 어? 먹을, 먼저 먹고 있어.
알겠어. 그거 가지고 뭐 저렇게 말하고 있어. 저기 돈도 아니고. 저 돈도 아니고. 게임에서 왜 저러고 있어?
형 완전 똥 같다. 난 그냥 갈란다.
그래라. 차 저기 있다. 뭐야, 왜 이래. 옮겨져. 어디 옮겨? 여기다가 가자. 형차 모임?
오토바이.
알겠음. 오토바이 맞네. 오토바이 맞아?
어.
겁나 빠른 거 보니까 맞나 보네. 간다, 붙는다. 붙는다.
그러던지.
오토바이 바퀴 자국 있네. 왜 이렇게 뭐냐? 경기죠? 아. 아, 씨. 빠른 비존. 저거 따라가, 저거 따라가. 저거 따라가자.
할! 저 보급 물보급 같은데? 물보급인가? 진짜 물보급 아니야 저거? 물보급 같은데? 어떡하냐. 물보급인데 저거? 아닌가? 아니면 아닌 거고 맞으면 맞는 거고. 아, 아니다 아니다. 어, 어 뭐야. 스노우모빌.
싸우네.
보급 연기가 나오네. 아, 진짜. 너무 멀잖아. 어이씨, 물보급? 일까?
너무 멀면 먹지 말든가.
아니, 멀진 않아. 아씨, 쓸모없는 거 나왔어.
응?
그로자 써? 그로자 써야 되나 저거? 탄 없는데. 빨리 가자, 빨리. 형한테 붙어야겠다 지금. 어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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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내가 갈게! 나 오토바이나 찾아야지 그냥. 아! 와, 레토나다. 나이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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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형, 레토나랑 오토바이랑 바꿀래?
와, 팔 배다.
형, 레토나랑 오...
너?
아, 아, 아! 그럼 다시 오토바이가 좋겠네?
응.
오케이. 나는 든든한, 든든한 레토나를 타고 다닐 거야. 연료 소비가 진짜 빠르기 때문이지. 다시 안 돼? 저. 고고고!
뭐야? 아. 어? 저거. 갈까? 가야겠다. 어디에? 어? 어? 저 가야지. 어디가?
다 털었으니까 가지.
다른 짤 파밍하게? 형 쪽에 사람 있는데? 저 있네. 아, 형, 아, 형이 다 잡았네. 사람 있나? 또. 낚시 아니야, 설마? 튀어. 빨리 튀어!
아니, 왜 배터리가 없어요?
튀자, 튀자. 빨리, 빨리, 빨리 붙어, 빨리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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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자. 형, 나 좀 도와줘. 같이 타자. 아이씨. 아, 저거 소음기 가져왔으면 풀 파츠인데. 차 바꿔, 차 바꿔. 어디가? 다시 하루 바꿔. 연료랑 내구도가 없어갖고, 씨. 왜 미니를 써, 자꾸? 됐어. 내가 왔도다. 나도 먹을래.
네. 에이, 쓰레기야.
왜?
아니, 네가 오탄을 다 왜 털어먹냐고!
그래? 줄까, 그러면? 줄게, 줄게, 줄게. 화내지 마. 화내면 나쁜 어린이. 먹든가 말든가.
인성이 없네.
먹든가 말든가. 나머지는 내가 먹어.
인성이 없는 건가?
한 개 쌌거든, 지금.
이렇게. 저 있네, 사람. 나이스. 얘도 카구팔이 있네. 왔다, 왔다. 차 사운드 났는데, 방금.
그 발견? 오, 뭐야! 핵이다!
그래? 저 있다, 저 있다.
풀핵이다. 연막 깔아.
연막 깔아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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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뭐야! 야, 핵 맞네! 핵 맞네, 얘! 와. 뭐하냐, 얘는. 아니, 도대체 뭐해?
핵이야.
아, 얘 핵 맞아, 씨.
일단 들어가자.
이놈 자식의 핵. 후방 갈 때마다 한 명씩은 있더라. 야, 후방 갈 때마다 한 명씩 있더라, 저런 놈. 안 해, 씨.
그래.
안 해!
열받게 한다.
할 때마다 일 많네, 진짜.